그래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딱 이제 느끼면, 아, 내가 지금 살아있구나. 내가 지금 숨 쉬고 있구나. 그리고 이 자극을 알고 있구나. 그러면 자극을 알았어. 그럼 이 안에서 어때요? 내가 갈등하고 있구나도 느껴야 되고, 이제 어떻게 반응할 것이냐 알아야 돼요. 비너누님이 그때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 오늘 같이 이제 동석해 주셨는데, 야, 똥을 아무데나 싸냐? 어? 똥을 우리가 어렸을 때 훈련 받잖아요. 배변 훈련 왜 받아요? 걔네들 아무데나 가다가 애기들 막 오줌 싸고 똥 싸고 하잖아요. 그래서 기저귀 채워주다가 결국 어때요? 막 배변 훈련 시키면서 여기다 싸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여기서 똥 싸요, 안 싸요? 안 싸잖아요. 여기서 싸시나요? 안 싸잖아요. 근데 꼬맹이는 만약에 갓난애기 꼬맹이는 여기다 놔두면 어떻겠어요? 그냥 싸겠죠. 이게 인간이에요. 배워야 되고 힘겹게 이렇게 배변 훈련을 해요. 하는 것처럼 화도 마찬가지예요. 스트레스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네가 짜증을 아무 데서나 낼 게 아니라 이 사람들 앞에서는 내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는 방식을 달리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똥을 화장실에 가서 싸는 것처럼 여기서 누군가에게, 내가 아주 친한 사람에게 화를 내거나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화를 내는데, 아, 제가 지금 화가 나려고 해요. 이렇게 그냥 말하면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왜 안 되냐면 공부를 안 했어요. 우리 저 화 나려고 그래요. 이 말을 하는 걸 공부를 안 했다고. 공부를 안 했어요. 하셨어요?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제가 지금 속상해요. 이러이러한 이유로. 이유가 분명히 있어야 돼요. 감정에는. 그래서 그 이유가 기대이고요, 욕구예요. 그 여러분들 그 내가 여기 앉아있는 이유도 알아야 되고 감정의 이유도 알아야 되고, 그래서 생각을 아, 요러니까 바꿔야 되겠구나를 알게 되는 거죠. 우리는 스트레스 많은 자극 중에 스트레스 원을요, 그냥 세 가지로 제가 나눠봤어요. 여러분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죠? 예. 돈 안 벌어도 좋으면 덜 받겠잖아. 돈에 대한 스트레스는. 그죠? 그래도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 돈 많은 사람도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더 받아. 참 희한해요. 뭐 행복, 그 긍정심리 연구하시는 분들이 많이 연구를 하지만 결국은 우리한테 꼭 필요한 필요 이상의 돈은 그닥 행복에 부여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또 건강. 그래서 관리해야죠. 미리 관리해야 되잖아요. 건강이 나빠지면 저절로 스트레스 받아요. 여러분들 하다못해 감기라도 좀 걸려보세요. 몸이 오늘 찌뿌두해요. 그러면 똑같은 상황이지만 어때요? 또 스트레스 나. 아침에 내가 또 밥 해줘야 돼? 내 몸도 진짜 힘들어 죽겠는데? 막 좀 지가 좀 해먹지? 하고 싶잖아요. 근데 우리는 또 말 못해. 왜? 우리는 여자들은 또 특히 해줘야 하는 입장이니까 나 뭐 감기 걸려서 짜증나니까 요 말만 해도 알아들어주길 바래. 절대 그 남은 그 남이야. 남이니까 못 알아들어요. 남자들은 남이라서 못 알아듣는다고요.